저 근데 저 잠버릇 알아요.
무슨 잠버릇이요?
누구요? 재중이요. 재중이 형.
아, 둘이 사실 양대,
아, 재중 씨가 또 잠버릇이.
네.
양대 산맥이에요.
최고예요. 저는 말로 하는데 재중이 형은 행동으로 특히 안면 근육을 움직여요.
아니, 따라하지도 못하겠는데.
어떻게?
안면 근육을 이렇게 자고 있으면 갑자기 <laughs> 이러더니 갑자기 막 이래요. 아, 이런 거예요.
표정을 지어야 돼서 좀 저도 꺼리, 꺼려지긴 하는데
예. 준수 씨가
예, 좀 하고.
저도 영웅을 또 제가 목격한 거예요.
어.
차에서 밴, 밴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제 뒷자리가 영웅 형이었어요.
예. 예. 예.
근데 영웅 자다가 어두움 속에서 약간의 그 파란 불빛이 들어오는 상태였어요. 그러니까 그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그냥 뜬금없이 제가 영, 이렇게 뒤를 이렇게 봤어요.
네. 예.
영웅이 진짜 걸면지고 표정을 지어야 돼서 좀 저도 꺼리, 꺼려지긴 하는데
예.
예, 좀 하고.
이러고 있는 거예요.
고통스러운?
아, 그러니까 아니 왜 이렇게 자면서 고통을 고통스러운 일이
이거 뭐 어떤 느낌이야? 고통스러운 느낌이야?
그래서 영, 영웅이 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.
있었나요? 예. <laughs> 재중 씨가 야,
계속
얼굴에 파, 파리가 붙었었나?
저, 저 침착하던 재중 씨가 갑자기 아, 아 재중 씨 그 알고 있었어요, 본인도?
네. 아유, 알고 있죠.
지금 그날 얘기해줬어요.
알, 알고 있어요, 알고 있어요.
알고 있었어요. 아, 그래요?
일부러 한 거거든요, 제가.